공기가 그 수증기 그 아예 없어갖고 머리 아프고.
지금 꺼놔.
어? 내일 나갈 때 기계지.
그래서였구나. 나한테 안 오게. 버린 줄 알았는데.
얘네 낚시 장난감 어디 갔어? 이거?
그거요? 다 방에 있죠. 그거 있으면은 아주 우당탕 우당탕 사람, 사람들
요새, 요새도 난리나? 이거?
여기 있어, 바닥에.
요새도 이거 난리나?
아예 난리나.
서로 하려고? 한번 해볼까?
여기 있어.
점프하고 난리 난리.
야,
바로 오잖아.
뭐야? 누구야? 고등어 할 거야? 놔야지, 임마. 놔야지.
어마어마해.
오, 우와!
움직여줘야 돼.
웃긴 놈들. 찡보! 오. <laughs> 오잉? 오잉? 야, 냥. <laughs> 오? 응? 뭐에 반응하는 걸까? 털에 반응하는 걸까?
글쎄. 걔들은 그렇게 움직이는 거면은 미친 듯이 달려들고.
그러니까 전에 이걸로 저 막 닐낚시대로 해가지고 도둑고양이 많이 잡았거든. 우와. 고등어! 찡보. <laughs> 막내는 또 여기 와 있어. 이리 와.
찡보 할 거야? 벽지를 다 물어 뜯어놔가지고.
찡보다 고등어는 안 해.
고등어 할까? 찡보가 다 이런 거라고?
그 뒤에도 있잖아.
처참한 환경이다. 찡보와 고등어의 합작품. 똥?
야, 고등어 안 한다, 이거. 찡보다.
혼자 다 했다고?
응, 고등어는 안 해.
그래?
고등어는 그 대신, 그 대신 신발.
가출, 가출 매니아인가? <laughs>
각 신고 다니는 신발 보면 그 다 알아요.
분야가 틀려. 찡보는 벽에다 하고 고등어는 이렇게 신발에다 해. 제 슬리퍼에다.
형님 슬리퍼 조심해.
그리고 얘는 가출 전문이잖아. 가출 전문.
그리고 벽지 이제 밑에 더 많이 벗겨진 거는 수가 그랬어. 찡보한테 배워가.
못된 건 다 배워.
저쪽 벽은 기미가 뜯어놓은 거. 저쪽 벽은 기미가 뜯어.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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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찡보 신났어? 신나?
찡보가 제일 잘해. 점프도 어마어마해. 레이저 포인트 갖고 벽에다가 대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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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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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 못하지? <laughs>
아우, 속쓰리.
옛날 거가 더 낫다. 따닥따닥 하는 거. 오!
뭔가 아쉬워.
응?
뭔가 아쉬워.
고양이, 고양이 아니랄까봐.
뭐가 아쉬워? 뭐가 부족해? 짠맛?
난 짠맛은 됐는데.
훅?
뭔가 부족해.
감칠맛이 부족해?
고등어는, 고등어는 영혼 없는 몸놀림을 한다.
아니야.
어?
표정이 없어서 그래.
그러니까 영혼이 없잖아.
찡보는 표정이 있어. 막 웃고 막 이런 표정이 있어.
어,
막 그 삐지면은 째려보고 막 이런 표정이 있는데
찡보는 되게 막 진지하잖아, 막.
고등어는 그냥 표정이 그냥 일관성이야.
어?
한 가지야.
그냥 항상 시크하구만. 오! 깜짝이야.
찡보는 기분 나쁘면 째려봐. 딱 표정 있어. 기분 나빠하고 삐진 표정이 있어.
일로와, 꼬맹이. 안 돼. 꼬맹이 할 거야. 꼬맹이 할 거야. 고등어 안 돼. <laughs> 야, 너 집착 보인다, 좀? 간만에? 어? 간만에 적극적인 모습 보인다?
맛이 살아났어?
이거 냉장고에 있다 되니?
어, 맛이 살아났어?
아니, 고추하고.